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절에서 14절 말씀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기도해서 응답받는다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성령을 받고 성령의 역사 속에 들어가는 것이 5절에 보니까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이랬어요. 언제 성령이 역사하십니까? 믿을 때입니다. 좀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정확한 믿음, 그 사실을 알고 믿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신다라는 믿음이 생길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장 16절에 17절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그 앞에 보면 뭐라고 했냐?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그랬어요. 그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게 무슨 말이죠? 우리가 막 산을 옮길 큰 믿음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여자의 후손 그 주인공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 그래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했어요. 그 대속제물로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사실, 그리고 죽음을 이기시고 무덤에서 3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그 사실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9절에 10절에 뭐라 합니까? 우리가 언제 구원받는다고 돼 있죠? 성경이 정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뭐로 시인해요? 나의 주, 주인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죠? 십자가를 말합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부활하신 것을 내 마음에 어떻게 하면요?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십자가 부활을 내 마음에 믿으면, 아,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나를 위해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구나. 내 마음에 믿으면 뭘 받는다고요? 구원을 받으리라 했어요. 10절에 뭐랍니까? 그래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했어요. 먼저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듣고 알아야 되겠죠. 알아야 되겠죠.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뭐라 했냐? 볼지어다 내가 서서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그냥 여는 게 아니에요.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그랬어요. 그냥 아무나 벌컥벌컥 열어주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속에 막 귀신도 모시고 저신도 모시고 아무나 들어오세요가 아니에요. 내 음성을 듣고 말씀을 듣고 지적으로 이해가 되어야 된단 말이에요.
지적으로 이해가 돼야 돼요. 지식적으로 아, 성경 말씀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구나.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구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구나. 그리고 나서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했어요. 그 먹는다라는 게 우리는 그냥 뭐 밥 먹는다 이렇게 하는데 한 가족이 된다는 거예요. 함께 잔치를 벌인다는 거예요. 내 속에서는 그리스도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내 마음속에 모시는 그 순간부터 계속하여 잔치가 벌어지는 거예요. 내 속에서 더불어 먹고 더불어 함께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이랬어요. 지식으로만 이해하면 안 돼요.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입으로 시인하여. 입으로 시인하여. 그럼 벙어리는 구원 못 받습니까? 아니죠. 그 당시에 입으로 고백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막 잡혀서 죽고 이럴 때예요. 막 핍박받을 때예요. 그런데도 내가 이 예수를 믿습니다 라고 고백했단 말이에요. 내 의지를 갖고 표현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지식적으로, 정, 마음으로, 의, 내 의지적으로 예수를 믿겠다 라고 고백한 자는 구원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쉽습니까? 인간의 노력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거저 주신 거예요. 그죠? 불 가운데서 살아남는데 어떻게 살아남습니까? 열심히 노력하면 살아남습니까? 불이 막 퍼지고 이제 사람들이 막 이제 쓰러지고 막 이렇게 죽고 그래요. 그 속에서 길을 몰라서 헤매고 있는데 구조대가 와서 내 손을 잡으면 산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손 잡고 나오면 돼요. 거기서 내가 어떻게 길을 찾고 어떻게 무엇을 하고 중요치 않아요. 내가 나올 수 없기 때문에 구조대가 왔잖아요. 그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쉬운 것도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그랬어요. 너희들이 한 1% 노력하고 99%는 하나님 주신 거야가 아니라 너희에게서 난 게 하나도 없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했어요. 선물 주면서 이거 선물입니다, 가지세요 하고 다 갖다 드리면서 10%는 돈 내셔야 됩니다. 이러면 선물입니까 아닙니까? 이건 사기죠.
100% 그냥 거저 주신 거예요. 왜냐? 우리가 1%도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했어요. 내가 구원받고 구조대의 손을 잡고 나온 주제라고 하기엔 좀 그렇죠. 감사한 일이죠. 그런 상황인데 내가 그때 얼마나 멋있게 손을 잡고 나왔는지 아냐? 그거 자랑하면 안 돼요. 구조대가 나를 찾아오는 순간 내 손을 맡기고 따라가는데 나를 살려줬다. 나를 업고서 이렇게 구조해 주는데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온전히 100% 은혜 아닙니까? 그죠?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그 사실을 믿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래서 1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했죠. 그 갈라디아서 3장 11절에 보니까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했어요. 온전히 그냥 믿기만 했는데 구원을 받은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그러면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은혜로 구원받았으니까 내가 그 은혜를 갚아드려야 된다 이렇게 많이 얘기하죠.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표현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 자녀가 됐으니까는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게으르게 살다가 그냥 어차피 천국 갈 거니까 맘대로 살면 됩니까? 그게 아니에요. 5절에 보니까 아까 읽었던 말씀이죠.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우리의 삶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능력이 일어나고 기도가 응답되어지고, 이것은 기도를 잘했고 열심히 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듣고 믿음에서. 그죠? 보이는 모습은 아, 저 사람 열심히 기도하는구나 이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이 내 기도의 행위에서 하나님을 바꾸는 능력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내 기도의 열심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믿음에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얘기하셨어요. 다른 거 다 중요한 게 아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했어요. 증인이 되라 안 했어요. 증인이 되리라. 뭘 믿으면요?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면, 열심히 기도해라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기다리면, 믿음으로 기다리면, 물론 기도, 거기에 기도가 포함되어 있고요. 거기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게 포함되어 있고요. 복음 전하는 전도도 포함되어 있어요. 중요한 건 뭐죠? 약속을 믿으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 증인되어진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어떻게 받아요? 믿음으로 받아요. 막 열심히 막 방언하기 위해서 몸부림칠 필요가 없어요. 방언은 그럼 잘못된 겁니까? 방언 자체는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걸 받으려고 몸부림치는 종교적인 의식이 문제예요. 그죠? 내 입장에서 시작하려고 하는 나로부터 시작되어지는 종교적 의식이 문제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서 방언하는 거 문제 없습니다. 하나님 주시는데 뭐하러 안 받습니까? 중요한 건 그걸 받고 안 받고가 구원하고는 상관없어요. 그거 받고 안 받고가 하나님의 능력하고도 상관없어요. 그냥 은사 중 하나일 뿐이요. 그죠? 왜 방언을 주셨습니까? 통역자가 없어서 방언을 주신 거예요, 원래. 그죠? 15개 나라 사람들이 모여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함께 소통이 되어야 되는데, 내가 그 나라 말들을 15개 나라 통역자를 다 세울 수 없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냥 예루살렘에서 이제 큰 유대인 아닙니까? 베드로가 유대인들의 말로 아람어로 히브리어로 말을 하는데 로마 사람에게는 로마어로 들리는 거예요. 라틴어로 들리는 거예요. 그리스 사람의 헬라어로 들리는 거예요. 왜요? 그래야 복음이 통하니까. 그게 언어의 장벽을 넘어서는 겁니다. 그게 방언이지, 막 내가 이걸 막 신령한 말이기 때문에 내가 이걸로 기도해야지 응답받는다, 아니에요. 성경 방언은 그렇게 설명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역사는 믿음에서 나와요. 온전히 믿음에서 나와요. 내 것이 1%도 없어요. 약속하신 것을 믿는 겁니다. 말씀을 믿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뭐가 된다고요? 증인이 되리라 했어요. 우리는 열심히 증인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를 의존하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믿고 복음 가운데로 내가 들어가고 각인되어지는데, 말씀이 내게 뿌리 내려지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내 체질이 되고 증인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기도는 뭐냐? 약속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는 올바른 기도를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의 자손, 아브라함의 자손이 됐다. 영적 아브라함이 됐다.
그러니까 뭐가 된다고요? 모든 이방인이 8절 뒷부분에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했어요. 모든 민족을 살리는 응답도 어디서 옵니까? 믿음에서 와요. 내가 복음을 막 가지고 열심히 하는 데서 오는 게 아니에요. 예전에 저기 청소년들이 이제 집 나가고 하면은 잠깐 맡겨져 있는 그런 센터 있잖아요. 그런데 저한테 복음 들은 아이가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복음 듣고 막 이렇게 은혜 받고 하는 것처럼 하다가 부모님하고 문제가 있어가지고 거기 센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찾아갔어요. 찾아가서 이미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됐던 친구니까 가서 이제 복음을 쭉 얘기를 한 거예요. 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즉시 성령께서 네 안에 내주하신다. 그 안에 거하시는 거다. 너를 인도하실 거다. 그래서 성령으로 역사하신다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기도해라. 흑암의 세력 아무리 너를 속이려고 해도 널 무너뜨릴 수 없다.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파송해서 너를 보호한다고 했다. 가는 곳마다 천국 시민권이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너를 세계복음화할 증인으로 세우실 것이다. 이렇게 7가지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축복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아이가 뭐라 하냐? 6개는 믿어진대요. 앞에 그건 이미 받은 거니까. 근데 내가 세계복음화를 한다라는 것은 내가 이런 기능도 없고 내가 공부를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집 나와가지고 지금 여기 들어와 있는데 어떻게 증인이 되느냐, 이렇게 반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기해 줬어요. 네가 증인이 되리라는 것은 구원받은 성도라면 다 받게 되는 권세다. 네가 무엇을 만들어가고 네가 무엇을 열심히 해가지고 높은 자리에 올라갔을 때 비로소 증인되는 게 아니다. 성령의 역사를 따라가면, 성령의 역사하심을 믿으면 뭐가 된다고요? 증인이 되리라 했다. 그래서 6개만 축복이 아니고 7가지다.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어디 가든지 성도의 축복으로 증인되어지는 응답 보게 돼 있어요. 내가 선한 행실을 보여주고 노력을 많이 하고 그것도 필요합니다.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죠? 영혼 살리기 위해서 내가 헌신을 한다? 영혼 살리기 위해서 내가 바른 삶을 살려고 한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죠. 왜냐? 하나님과 방향 맞추려고 하는 거니까 나쁠 게 없죠. 근데 그 능력 때문에 증인되는 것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내가 바르게 살기 때문에 복음이 증거되는 것은 아니란 말이에요. 오히려 그건 뭐죠? 내 의잖아요. 뭐 때문에 증인되는 거예요? 오직 성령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 성령은 뭘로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에서 우리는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이제 육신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의 기도가 있습니다. 오늘 24시간 그 중에 우리는 얼마나 복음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굉장히 중요해요. 24시간 중에 그리스도께서 내 삶을 이끌어 가시는 주인인 시간이 어느 정도 됩니까? 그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저는 거의 뭐 23시간 50분은 내가 주인이고 한 10분 기도할 때만 살짝 주인 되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이렇게 물어봐요. 네 인생의 24시간 중에 그럼 물어보면은 왔다 갔다 한대 보통. 그런데요, 10분이라도 그리스도께서 내 주인의 자리에 앉으시고 내가 그 소통을 한다. 나머지 23시간 50분은 점점 바뀌게 돼 있습니다. 왜냐? 그만큼 그리스도는 강력하신 분이에요. 지금 세계사를 바꾸고 한 개인들을 변화시키고 나라를 바꾸고 전 세계의 흐름을 바꾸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전 세계에 가장 영향을 줬다 하는 인물을 뽑았어요. 전 세계에 같이 소통하기 위해서. 그 중심에 선 인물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2025년 누굴 기준으로 만든 거예요? BC AD 누굴 기준으로 만들었어요? BC, Before Christ. 그죠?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 기원전이에요. 그게 기준이란 말이에요. AD, Anno Domini, 주께서 오신 그 기준, 주께서 임하신 그 날을 기준으로 해서 AD입니다. 역사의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 내 인생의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 오늘 그 응답이 믿을 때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오직 언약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중심에, 그분이 나의 주인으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율법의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써 모든 사람을 살리는 응답이 우리 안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